안녕하세요. 코웰성형외과 강창균 원장입니다. 오늘은 코 성형 후에 그 실리콘의 석회화가 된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코 성형을 하게 되면 높였을 경우에는 대부분의 실리콘을 삽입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실리콘 주위에 얇은 피막도 생기고 원래 정상적으로 있는 칼슘이 실리콘 주위에 쌓이면서 석회화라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성형 후 5년 후부터 생길 수 있다는 게 이제 문헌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실리콘 석회화가 심각했을 경우에는 콧대가 울퉁불퉁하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아무 문제가 없고요. 제 개인 병원을 운영한 지가 지금 벌써 17년이 되었는데 실리콘 석회화를 해결해야 되는 상황까지 오시는 분들이 병원에 내원했을 때는 대부분 수술하신 지가 20년 이상 되신 분, 드물게 뭐 15년 이상 되신 분, 근데 15년 미만에서 석회화 때문에 해결해야 되는 분 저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 필수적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 석회화가 생기는 분들은 극히 드물다는 것을 일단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코를 열어서 박리하게 되면 실리콘 주위에 돌가루들이 뭉쳐 있습니다. 이 돌가루들은 이제 겉에서 뭐 우리가 해결할 방법은 없고요. 실제로 세세하게 박리해서 제거해야 되고, 소프트한 말랑말랑한 조직을 콧대에 대체해 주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엉덩이에서 진피지방을 떼어내는 방법, 그다음 두 번째는 기증 진피 지방이죠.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실리콘의 석회화는 뭐 5년 후에는 생길 수 있다. 하지만 이거를 다시 재수술해야 되는 경우는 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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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물다. 또 해결할 수 있다. 반드시 이것을 저는 이제 설명드리고 싶습니다.